안녕하세요. 저는 이화여자대학교 커뮤니케이션 미디어학부 편입에 성공한 김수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이 커뮤니케이션 미디어 학부에 관심이 많았는데 성적을 맞춰서 대학에 오느라고 다른 과에 진학을 하게 됐고, 또 학교도 제가 원하던 만큼의 레벨의 학교를 가지 못해서 편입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정병권 선생님 단과 수업을 들으면서 준비를 했는데 독해랑 문법, 논리 이렇게 나눠서 수업을 하시는데 문법이 되게 양이 방대하고 많기 때문에 이제 시험에 진짜 직결되는 그런 유형들만 모아서 2주 만에 정리를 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 독해 같은 경우는 글을 정해진 시간 안에 빠르게 읽고 문제를 풀고 이런 스킬을 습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초반에서 주제를 잡고 거기에 맞춰서 필요한 것만 읽을 수 있게 그런 스킬을 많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논리는 이제 정확성이랑 방향성 이 두 가지를 두고 방향성을 먼저 따져서 반의어라던가 동의어라던가 이런 걸 정확성을 통해서 답을 찾는 과정을 알려주셨습니다. 일단 전적대랑 다른 과로 지원을 했었기 때문에 지식을 쌓는 것도 굉장히 중요했고, 전적대학에서 교양 수업을 통해서 이제 미디어 관련 지식을 습득을 했고, 실제 트렌드에 대해 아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이게 면접에서도 중요하게 작용할 거라 생각해서 미디어 관련 전시회를 보러 다니면서 그런 지식을 습득했습니다. 이화여자대학교가 인성 면접 위주라는 것도 알게 됐고, 또 꼬리 질문이 많다는 걸 알게 됐었기 때문에 지원 동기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하고 적고 꼬리 질문을 생각해보고 답변을 하고 이런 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상반기 같은 경우는 기출문제보다는 교재에 있는 문제를 통해서 누적해서 복습하고 하는 식으로 스킬을 익혔고, 하반기에는 실전 문제를 풀고 그걸 또 다시 복습하고 하는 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널에서는 정병권 교수님께서 만드신 문제가 있는데 그걸 통해서 진짜 실전처럼 시간을 재서 연습을 했고, 예전에 풀었던 그런 기출문제들을 다시 한번 푸는 과정을 통해서 내가 어떤 부분이 부족했는지에 대해서 더 알아보고 거기에 맞춰서 준비를 했습니다. 방대한 자료라고 생각합니다. 편입 자체가 자료를 얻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 학원에서 많이 가지고 계시고 그런 걸 통해서 학습을 많이 할 수 있었고, 또 이제 7월, 8월 되면 실전에 맞춰서 연습할 수 있게 시스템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시험장에서도 떨지 않고 문제를 풀 수 있는 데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저는 시험 보기 한 두세 달 전부터 슬럼프가 왔었는데 이제 제가 평소에 전시회를 보러 다니는 걸 굉장히 좋아했기 때문에 미디어와 관련된 그런 전시회나 영화를 보러 다니면서 슬럼프를 극복했습니다. 이제 제가 성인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알아서 하라고 다 맡겨줄 수도 있는 부분인데 최대한 이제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은 찾아서 도움을 주셨기 때문에 부모님들한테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꾸준하게 학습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아무리 뽑는 인원이 적거나 해도 시간을 투자해서 공부를 하는 그런 사람은 꼭 보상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원 동기를 생각하면서 꿈을 잃지 않고 도전하신다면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거침없이 도약하라. 김영편입 화이팅!